통일 아카데미는 남북한 주민들이 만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짧은 상황극을 보여줌으로써 남과 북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더 나아가 문화적 이질화로 인한 남북 갈등을 극복하는 연습을 해보고자 기획된 코너입니다.
야, 철호! 너 오늘 멋있다.
언젠 내가 안 멋있었냐?
아니야. 오늘은 진짜로 멋있어 보여서 그래.
내가 어머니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지.
원빈 오빠도 이런 옷 입냐?
뭐? 이 옷?
응.
글쎄, 잘 모르겠는데. 형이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했었나? 모르겠는데.
뭘 그렇게 보고 있냐?
저 옷 참 멋있지 않니?
누구 옷?
저 옷 말이야. 목에 넥타이를 맨 저 옷.
보이스카우트 옷? 하긴 저렇게 입으면 폼은 좀 나지.
쟤네들 참 멋있다.
조선시대의 인쇄 문화구역에서는 서로 다른 특징을 가진 여러 가지 금속활자를 볼 수 있습니다. 조선 왕실은 고려시대의 금속활자를 전통을 이어받을 볼 수 있습니다. 동서양 인쇄 문화 비교실.
됐어. 봄순이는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응? 마저 읽어.
동서양의 인쇄문화를 비교할 수 있으며 인쇄문화의 미래를 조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오늘 수업 끝. 반장.
차렷! 열중쉬어! 차렷! 택경례! 안녕히 계세요!
그래, 내일 보자.
수업 시간에도 그렇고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냐?
성진이, 너는 공부 잘하는 학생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구나. 아니면 너도 출신 성분이 좋지 않아서 아직 입단을 못했니?
그게 무슨 말이야?
너는 초로 같은 옷을 안 입고 다니잖아.
그야 난 보이스카우트에 들지 않았으니까 단복을 입을 필요가 없지.
야야, 그런 소리 마라. 누가 모를까봐 그런 말을 하니?
보이스카우트가 아닌 성진이는 단복을 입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성진이에게 봄순이는 뚱딴지 같은 소리만 하는데요. 봄순이는 왜 그랬을까요?
북한에서 단복을 입는 아이들은 대체로 간부 자식들이거나 외화벌이 하는 사람들의 자식들이거든요. 남한의 스카우트라는 게 북한의 소년단과 같은 거 아닙니까? 학생이 그런 단체 활동에 참가하는 거 저는 반대입니다. 성진이는 저한테 단복을 빌려주기 싫은 것 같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일반적으로 제복 입은 사람의 권위를 인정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게다가 인민학교 이 학년 때가 되면 누구나 조선소년단이라는 조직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모든 학생들이 한꺼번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우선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선생님이 예뻐하시고 집안도 좋고 이런 학생들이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까지 기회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멋있는 스카우트 단복을 입은 친구를 보고 봄순이는 아, 쟤는 똑똑하고 집안도 좋고 그래서 저렇게 멋있는 제복을 먼저 입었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네요.
남한의 스카우트라는 게 북한의 소년단과 같은 거 아닙니까?
북한에서는 모범학생 순서대로 조선소년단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북한 어린이들은 남한의 보이스카우트 단복을 보고 조선소년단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